자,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요, 솔로몬은 성전 건축을 위해서 이 사람은 선택된 인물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난번에 뭐 족보를 우리가 살펴봤는데요, 역대상 할 때 그때 말씀드릴 때도 유다 지파에서 다윗에게서 솔로몬이 제일 중요하다. 지난번에 우리가 역대상 할 때 쭉 족보를 나열했는데요, 다윗과 솔로몬을 했는데요, 이 센터에 어디가 있었냐, 이 유다 지파를 쭉 얘기를 할 때 다윗, 솔로몬 이렇게 쭉 얘기를 할 때 솔로몬이 제일 센터에 있었습니다. 이 사람이 제일 핵심이라는 거죠. 왜 핵심일까요? 이 사람이 성전을 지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성전 관점에서 제일 중요한 인물이 예, 솔로몬입니다. 열왕기에서는 전혀 솔로몬에 대해서 좋게 안 봅니다. 그러나 역대기에서는 이 사람이 제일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왜? 성전을 지었다라는 예, 그게 중요하다라는 거죠. 솔로몬은 뭐 하는 사람이다? 예, 무엇을 위해서 소명받은 사람이다? 성전 건축을 위해서 택함받은 사람이다. 그래서 솔로몬은 사십 년 동안 그 왕위에 있었는데요. 전반부 거진 이십 년 정도는요, 성전 건축에 전념했던 그런 시기였고요. 후반부 그 이십 년은요, 성전을 건축해 놓고 난 이후에 복받은 시기라는 거죠. 복을 아주 많이 받았다라는 시기를 나타내고 해서 전반부와 후반부를 나눠서 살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목사님들이, 보통 목사님들이 성전을 건축하기 위해서, 독려하기 위해서, 우리 교회에 이제 건물을 짓기 위해서 성전 건축을 독려하기 위해서 주로 이제 말씀을 이제 구절들을 많이 가져와서 설교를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러분들 열왕기를 가지고 열왕기 구절을, 왜냐하면 이제 성전 건축이 나오지 않습니까? 열왕기에도 열왕기를 가지고 성전 건축에 대한 설교를 하면요, 그 목사님 그걸 잘 모른다라는 겁니다. 그 내용에 대해서 파악이 잘 안 된 겁니다. 그런데 똑같은 이야기인데 역대기를 가지고 성전 건축해야 됩니다. 우리가 성전을 건축해야 하나님 복 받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을 때 이거는 말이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열왕기를 가지고 본문을 가지고 열왕기의 본문은 그런 성전 건축과 복 받는 그런 얘기가 절대 아닌 책입니다. 정말 이 책은요, 역대기 책이 성전 건축을 하고 솔로몬이 이십 년, 자기 사십 년 중에 후반 이십 년을 복받았다라는 내용들이 실제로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전 건축을 독려하기 위해서 본문을 정하려면요, 반드시 역대기를 통해서 여러분 본문을 정하고 목사님들이 설교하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들어보면 잘 모르시는 분들은 그래서 이걸 알고 설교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성전을 짓고 하나님께 복받은 그런 시기가 대체적으로 예, 역대기에 많이 묘사되어 오고 있습니다. 역대하의 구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대상이 주로 다윗의 일대기를 다룬 것이 역대상이라면요, 역대하는요 솔로몬의 일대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역대하는 솔로몬의 통치 시절부터 바벨론에 끌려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으로 다시 돌아올 때까지의 내용을요, 전반적으로 기록한 말씀이 예, 역대하의 예, 내용이라고 예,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보시면 이게 역대하의 전체적인 구조입니다. 항상 제가 지난번에도 역대상 할 때도 말을 했지만은요, 히브리 문학의 대부분의 구조들은 이 수미상관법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솔로몬의 일생도 아주 정교한 내러티브 구조가요, 수미상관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것을 이해하기 위해서는요, 위에 A, 부와 지혜 일 장 십칠 절까지의 내 내용들입니다. 그리고 맨 밑에 보시면 부와 지혜 A 다시 구 장 예, 십삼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내용이 이렇게 수미상관법으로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솔로몬의 이야기가 구 장까지 이제 진행이 되니까요, 요 앞뒤로 이렇게 진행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 내러티브 구조 속에서 이제 이제 B는요, 이방인 칭송과 히람 이야기, 그리고 B 다시에는요, 그 이방인 중에서도 시바의 여왕이 이제 예, 건너오게 되죠. 그래서 시바의 여왕이 아주 막 현황하였더라 막 이럴 할 정도로 놀라서 그냥 솔로몬의 어떤 지혜에 탄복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칭송을 하죠. 그리고 히람 이야기 동시에 이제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C의 예, 성전 건축과 이방인 노역자들, 그리고 C 다시의 기타 건축과 이방인 노역자들, 그리고 성전 봉헌과, 그리고 성전 봉헌할 때 이제 기도를 하죠. 그 기도한 거에 대해서 하나님이 응답. 자, 여기서 전체의 핵심은 뭘까요? 예, D와 D 다시가 핵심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감싸고 있는 것들이 이렇게 이루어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런 구조를 파악하지 못하고 그냥 드립다 읽기 시작하면요, 이 내용이 무슨 내용인지를 모릅니다. 이게 아주 정교하게 설계되고 이렇게 쓰여졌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솔로몬이 많은 재물을 가지고 있었고 지혜가 탁월했던 이 사람이, 사람에 대한 이야기, 이가 위에 A하고 A 다시 부분이고, 그리고 이방인이 솔로몬의 지혜를 타, 두로왕 히람이, 위에는요, 두로왕 히람이 아주 칭송을 하죠. 밑에는요, 예, 솔로몬의 성전 건축에 대한 도립된 부분들을 아까 얘기한 거고요. 성전을 다 짓고 봉헌하는 그 이야기가 아까 D와 D 다시입니다. 자, 그래서 C 다시에 가보면요, 솔로몬이 이제 성전을 다 짓고 나서 다른 건축들을 또 합니다. 그런 내용들이 나옵니다. 다른 건축들 역시 거기에 이방인 노역자들이 동원이 됩니다. 여러분들 거기 어, 열왕기에 보면 그 솔로몬을 나중에 대항해가지고 애굽으로 도망간 사람이 나오지 않습니까? 누굽니까? 여로보암. 알죠? 여로보암이 도망을 가지 않습니다. 실제로 여로보암이 어떤 일을 했냐면요, 이 건축을 할 때에 사람을 동원하는, 그러니까 인력 소장이라고 합니까? 뭐 개미 인력 있잖아요. 그런 거 보면요, 사람을 모, 모집하는 그 모집책이 그 사람의 역할이었습니다. 여로보암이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했었습니다. 그 사람에 대한 일대기는 열왕기에 제가 잘 언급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 이방인의 노역자들을 불러오는데 여로보암이 일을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초대왕이 되잖아요. 북쪽의 열 지파들을 다스리는 초대왕이 된다라는 그 이야기들도 예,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B 다시에는 여러분이 잘 아는 그 아까 시바의 여왕. 자, 역시 이방인의 칭송 그리고 히람과의 거래 이야기가 나오고요. 이것이 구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쭉 나옵니다. 자, 왜 이런 수미상관법 구조로 예, 솔로몬의 이야기가 이렇게 짜져 있는가? 이걸 여러분들 궁금해 하셔야 됩니다. 핵심은 센터 D와 D 다시 이야기 때문에. 솔로몬이 이 하나님께 성전을 복원하고 이게 다 건축을 하고 기도하고 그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대한 응답 이야기가요, 이 전체의 핵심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이것 둘러싸고 있는 좌우 위아래에 대칭되는 이 이야기에 배치한 목적이 있습니다. 이 역대기 저자가 봤을 때는요, A와 A-에 둘러싸고 있는 솔로몬의 이 부 그리고 지혜가 바로 솔로몬의 이 성전을 건축할 수 있는 원동력이라는 거죠. 그리고 보면 열왕기 저자는요, 이 솔로몬의 지혜와 너무 많은 돈 때문에 이 솔로몬이 타락해가지고 넘어졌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혜와 돈이 오히려 열왕기에서는요, 이것 때문에 이 친구가 넘어졌다라는 그 얘기를 하는 거고요. 서술하고 있는데요. 역대기 저자는요, 오히려 정반대입니다. 솔로몬이 많은 재물과 그의 많은 탁월한 지혜가 있었기 때문에, 그런 금이 많고 나무도 많고 훌륭한 자기의 지혜가 있었기 때문에 그것들을 마음껏 활용해가지고 그토록 훌륭한 그리고 아름다운 성전을 건축할 수 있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한마디로 같은 상황을 두고요, 완전히 전혀 다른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베냐민 얘기할 때 얘기를 했잖아요. 야곱은 베냐민이라고 하나님의 오른팔이라는, 오른손의 아들이라는 이름을 지었지만은 그 라헬은요, 자기가 죽어가면서 엄마 없이 자라갈 그 애를 볼 때에 예, 긍휼히 여긴다라는 그런 뜻으로 뭐라고 짓습니까? 베노니라고 짓잖아요. 같은 상황을 전혀 다른 관점으로 슬픔의 아들이라는 이름으로 라헬이 이름을 짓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상황을 전혀 다르게 해석하고 있다라는 거죠. 여기도 똑같습니다. 그렇게 보고 있죠. 그리고 나서 B와 B-가 이방인의 칭송과 히람과의 거래를 통해서 성전 건축에 필요한 많은 재료들, 자재들을 공급받는 이야기들을 배치한 것은요, 솔로몬이 예루살렘에 지은 성전이 유대인들만의 성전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반드시 이방인의 이야기가 여기가 왜 나오는지를 잘 봐야 됩니다. 아니, 우리 이 이스라엘도 얼마만큼 배타적이지 않습니까? 다른 민족이 저것들은, 이방인 저것들은 뭐 지옥의 땔감들이다 생각하고 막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인데, 왜 이 거룩한 성전 건축 이야기에 이방인의 이야기가 왜 둘러싸고 있냐는 거죠. 이게 분명히 여러분들 아셔야 됩니다. 예루살렘에 지은 이게 유대인들만의 성전이 아니라 예루, 이스라엘 사람들의 성전이 아니라 이 사실은 이 모든 이방인들까지 참여해서 이 온 땅의 모든 민족의 성전이라는 거죠. 이거는 그들만의 성전이 아니고 온 인류의 성전이며 모든 민족의 성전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솔로몬 성전은 국제적인 성전이다라는 것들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보면 뭐라고 합니까? 이 집은 뭐라고 합니까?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고 얘기를 하죠. 앞에 만민이라는 말이 들어갑니다. 이거는 이스라엘만을 해서 얘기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전 세계의 모든 사람들한테 동일하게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왜 이게 이렇게 중요할까? 성전을 건축하고 솔로몬이 이렇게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봉헌 기도를 합니다. 이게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열왕기상, 잘 보세요. 열왕기상 팔 장과 역대하 육 장이 똑같은 내용을 반복해서 나옵니다. 왕상 팔 장과 역대하 육 장이 똑같이 나옵니다. 이만큼 중요하다는 겁니다.
자, 오늘 내용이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